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속고 속이는 인생.
옛날 옛날 아주 오랜 옛날 한 시골 마을에 양치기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엉뚱이였어요.
아, 심심해. 하루 종일 풀만 뜯는 양들만 보려니까 몸이 여기저기 그냥 간질간질거려서 뭐 재밌는 일이 없을까? 우리 마을은 너무 조용하고 심심하단 말이야. 모두들 나처럼 심심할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준비했지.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가 양들을 모두 잡아먹고 있어요! 으아!
아이고, 늑대가 나타났대요.
아이고,
우리 빨리 가봐요.
아유, 아유, 저기에서 소리가 난 것 같아요.
저쪽이다. 빨리 가자.
아유, 빨리 가봐요.
갑시다.
아이고.
엉뚱아, 괜찮아?
저, 늑대는 어디 있니? 어? 양들은? 어?
저랑 양들은 모두 괜찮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늑대가 이미 가버렸잖아요.
지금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이리로 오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무튼 다행이구나. 다친 것도 없고, 어? 늑대가 알아서 사라졌으니 말이다. 아이고.
전 먼저 내려가서 동네 사람들한테 이 소식을 알릴게요.
아유, 저도 같이 가요.
<laughs> 머리가 다들 안 좋은가 봐. 어떻게 이런 거짓말에 속지? <laughs> 재밌다. <laughs>
라라라랄라라. <laughs> 오늘 저녁은 참 맛있게 됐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늑대가 나타났다! 늑대가 나타났어!
아이고, 아이고, 이를 어째? 아이고, 동네 사람들! 늑대가 나타났대요! 늑대!
엉뚱이 녀석, 이번에도 거짓말이면 정말 용서 못해.
아이, 나 참. 아, 이게 도대체 몇 번째야? 응? 늑대가 나타났다고 소리질러 가보면 매번 그냥 갔다 하고.
아이고, 아이고, 이걸 어쩌나 어쩌나. 아유, 저는 불에 국을 올려놓고 뛰어나왔네요. 아유, 다 탔으면 어쩌나. 저 먼저 가볼게요. 아유, 아유, 탄 냄새가 안 나네. 아이고,
엄마, 제가 국을 젓고 있었어요.
아이고, 우리 아들 고맙다.
도대체 엉뚱이에게 몇 번째 속는 거예요? 엄마도 그렇고 동네 어르신들도 그렇고 자꾸 속아주니까 그 녀석이 더하는 거잖아요.
에휴, 설마 그런 걸로 거짓말을 하려고.
엄마가 엉뚱이를 몰라서 그래요. 걔는 말이죠.
정지가, 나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거든. 나 대신 양 좀 지켜주면 안 될까?
싫어. 나도 오늘 할 일이 많아.
야, 내 부탁을 들어주면 이 새총 너 줄게. 이거 갖고 싶어 했잖아.
정말? 아, 그거 네가 무지 아끼는 거잖아. 그런데도 진짜 줄 거야?
어, 이 새총만 있으면 큰 곰도 잡을 수 있다.
<laughs> 알았어. 오늘은 내가 대신 양을 지킬게.
<laughs> 고맙다. 그럼 나 갔다 올게.
<laughs> 하지만 그 녀석은 그날 밤 아주 늦게 들어와서 얘기했어요.
뭐라고?
돌아오는 길에 새총을 잃어버렸다고.
에이, 진짜 잃어버렸겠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며칠 뒤 엉뚱이 뒷주머니에 꽂힌 새총을 보고 말았어요.
정말?
이것 말고도 저를 속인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걸 다 말하려면 밤을 새야 해요.
아유, 우리 정직이가 화가 단단히 났구나.
어릴 때부터 날 속인 것도 모자라서 이젠 동네 분들을 상대로 거짓말을 하다니 더 이상 이대로 봐줄 수 없어요. 너희들 엉뚱이에 대한 얘기 들었지?
그럼 우리 아빠 늑대가 나타났다는 소리에 벌써 5번이나 속았어.
그건 양호한 거야. 우리 할머니는 늑대 혼내주겠다고 기다란 몽둥이를 들고 쫓아가시다가 그만 걸려 넘어져서 며칠째 일어나지도 못하셔.
더 이상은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없어. 우리가 엉뚱이를 골탕 먹이자.
이에는 이, 거짓말에는 거짓말이지.
좋아, 오늘부터 엉뚱이를 혼내줄 방법을 다 써보자. 거기서 제일 괜찮은 방법을 고르자.
엄마, 오늘은 무슨 요리 하세요?
왜? 먹고 싶은 것이라도 있어?
<laughs> 네, 고기 반찬을 해주세요. 고기가 아주 많이 많이 먹고 싶어요.
<laughs> 그래, 엄마가 꼭 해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기는 구했다.
아이, 아유, 아유, 아우, 아우.
야, 그게 뭐야. 나 정도는 해야지.
우와, 너 정말 늑대 같다.
<laughs> 진짜?
어.
우와, 난 진짜 늑대가 나타난 줄 알고 도망갈 뻔했잖아.
<laughs>
<laughs> 이 정도 소리면 늑대가 자기 친구인 줄 알고 찾아올 거야.
<laughs> 늑대 유인 울음소리는 이제 됐고.
응, 고기는 구했어?
<laughs>
울음소리보다 고기 냄새를 맡아야 늑대가 진짜 올 텐데.
걱정 마. 엄마가 맛있는 고기 반찬을 해주시기로 했어. 일이 착착 진행되어 가는군.
엉뚱이가 양치는 언덕 쪽으로 늑대를 유인하면 모든 게 끝나는 거지.
<laughs> 진짜 늑대가 나타난 걸 보면 놀라서 까무러치겠지.
<laughs>
그리고 이미 늑대가 나타났다고 거짓말을 많이 했기 때문에 도와달라고 소리쳐도 아무도 와주지 않을 거야.
<laughs> 엉뚱이 그 녀석은 이렇게 한번 속아봐야 정신 차릴 거야.
아, 벌써부터 그날이 기대된다.
정지가 닭고기 해줄까 소고기 해줄까? 아이고, 없네? 아이고, 이게 뭐야, 더러워서. 아우, 얘는 요즘 뭘 하길래 이렇게 방에 종이가 한가득이야? 응? 어디? 아니, 근데 이게 뭐야? 엉뚱이 속이기 작전?
엄마, 여기는 왜 온 거예요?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우리 정직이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서. 에서 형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머물게 된 야곱은 라반의 딸 라헬을 보자마자 사랑에 빠지고 말았어요.
저렇게 아름다운 여인을 본 적이 없어. 라반 삼촌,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얻기 위해서 7년을 섬기겠습니다.
그럼 나와 내 집을 위해서 7년 동안 일하겠다는 거냐?
네, 그럴 테니 꼭 라헬을 아내로 맞게 해주십시오.
좋다. 그렇게 하마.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으므로 그 7년이 단지 며칠처럼 느껴졌어요.
제 아내를 주십시오. 기한이 됐으니 그녀와 결혼하겠습니다.
그래서 7년이 지나고 결혼식을 했는데 세상에 야곱의 옆자리에서 자고 있던 새로운 부인은 라헬이 아니라 라헬의 언니 레아였어요. 외삼촌이 야곱을 속인 거지.
그럼 야곱은 사랑하는 라헬과 결혼을 못했나요?
아니, 결국 야곱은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서 다시 7년을 더 일했단다.
7년 동안 다시 일해야 하다니 정말 힘들었겠어요.
<laughs> 그치. 몸보다 마음이 더 많이 힘들었을 것 같구나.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였던 야곱 자신도 결국 친척이었던 외삼촌에게 똑같이 속임을 당했으니 말이다.
근데 엄마, 왜 제게 이런 얘기를...
<laughs> 사실 네 방에 들어갔다가 엉뚱이 속이기 위해 쓴 이 종이를 봤단다.
보시면 안 되는데.
정직아, 엉뚱이가 널 속였을 때 얼마나 속상했어. 그 속상한 마음을 똑같이 느끼게 하고 싶어?
아, 그건 아니지만 엉뚱이는 그래야 거짓말하는 버릇이 없어질 것 같아요.
<laughs> 우리의 인생은 남을 잘 속이기도 하고 잘 속기도 하지. 그러나 하나님은 정직하길 원하신단다.
이걸 어쩌면 좋아. 야, 이거 받아.
응? 엉뚱이 속이기 작전? 너희들 날 속이려고 했던 거야?
그래. 네가 하도 거짓말을 하니까 똑같이 하려고 했다.
치, 어릴 때부터 같이 자라온 제일 가까운 친구인 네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누가 널 속이려고 하니까 기분 나쁘지?
아, 마음이 아프다. 하지만 난 정직이 네가 제일 편하고 동네 어르신들 심심하실까 봐 그냥 조금 장난쳤던 것뿐이야. 나쁜 뜻은 없었어.
<laughs> 참, 아무리 그래도 거짓말은 나쁜 거야.
앞으로는 절대 안 할래.
널 정말 호되게 혼내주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나오면 아쉬운데.
근데 이렇게 쉽게 포기한 이유가 뭐야?
사람을 속이는 건 하나님이 정말 싫어하는 일이기 때문이야. 너 지금까지 사람들에게 거짓말한 거 빨리 회개해.
알았어. 대신 앞으로 나 속이면 안 돼.
아이, 알았어. 너 알고 보니 겁쟁이였구나.
그 뒤로는 더 이상 마을에선 양치기 소년의 거짓말을 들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 <laughs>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